하하하하! 마을에 영웅이 있었군. 말을 살려냈구만. 아하! 자네가 교차로에서 한 짓을 용서하겠네.
부인이 유산했다는 걸 알고 있네. 당신이 때리기 전인가 후인가.
대체 무슨 소리를 지껄이는 건가?
모르는 척마. 수년간 당신에게 구타를 당했던 아내와 딸이 결국 진절머리가 나 도망친 거 아닌가?
이 새끼가! 이제 힘이 빠졌냐, 이 등신아!
당신한테서 도망친 거 아닌가?
네가 뭘 알아?
위쳐하고 싸워봤나? 얘기 좀 할까? 앉으시오. 가족을 때렸더군.
타마라한테는 손끝 하나 대지 않았어.
그럼 안나는?
그건 다른 이야기지. 아내는 항상 내 신경을 긁어댔어.
당신이 좋은 아버지였다고 그걸 믿을 수 있겠나? 이 난장판을 보고도.
믿든 말든 자네 자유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내 딸이야. 그앤 자유롭게 생활했어. 아무나 자꾸 물어봐. 말을 타고 병사들과 사냥도 하고 이따금 순찰도 같이 했어. 내가 화나 있을 땐 부하들이 타마라를 보냈지. 타마라만 날 달랠 수 있으니까.
그 말대로라면 즐거운 삶이었을 것 같은데 왜 달아났을까?
그걸 모르니 자네를 불렀지.
도망쳤다는 걸 이미 알고 있었군.
알고 있었지.
왜 말해주지 않았나? 시간만 낭비했어.
말했다면 아내와 딸도 제대로 통제하지 못하고 쩔쩔맨다고 말했다면 자네가 날 얼마나 병신같이 생각했겠나.
이젠 상관없네. 찾아낼 방법을 알아.
어떻게?
아기에 대해 알고 있네.
안나와 나는 아니야. 그런 게 아니었어.
좋아, 이제 말해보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사실 그대로.
사흘을 내리 술에 쩔어 있었네. 안나는 나를 떠나겠다고 말했어. 그러지 말라 사정했는데 내 말은 들으려고도 안 했어. 막으려고 했는데 몸부림을 쳤어. 몸싸움을 벌이다 아내가 넘어졌네. 그게 마지막 기억이야. 아침에 일어나 보니 바지는 오줌으로 축축하고 머리엔 큰 혹이 있더군. 아내와 딸은 떠난 뒤였지. 그게 어떤 기분인지 아나, 위쳐? 아니, 자네가 어찌 알겠어. 아무것도 남지 않았네. 그저 술만 남았지.
그 다음에는?
상황이 더 안 좋아졌지. 해질녘에 깨어났어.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지도 몰랐지. 그냥 모든 게 지독한 악몽이라고 생각했네. 난 침실로 향했지. 하지만 안난 거기 없었네. 대신 온 사방이 피범벅이었어. 바로 알았지. 아내가 유산했다는 걸. 숨이 턱 막히더니 겨우 침대로 갔는데 그게 거기 누워있더군. 그 작은 것이 무기력하게 피 묻은 요위에 내가 죽인 거였어.
그럴지도 모르지. 하지만 안나의 목걸이가 혹은 그걸 잃어버렸다는 게 중요할 수도 있네. 그 아기를 어떻게 한 건가?
어찌했겠나. 땅에 묻어줬지.
그냥 묻었다고?
젠장할, 장례식을 치를 정신이 아니었어. 두려웠네. 빨리 끝내고 싶었어. 그 아이는 내 꿈이었네. 안나에게 말했지. 우리의 이 작은 아이가 모든 걸 바로잡을 거라고. 그런 애가 태어나기도 전에 죽었어. 알겠나, 위쳐? 내 아이가 죽었다고.
정신 차려. 당신 같은 사람이 무너지면 진심으로 한심해 보이거든.
말 좀 족같이 한다.
하, 변이가 된 덕분 아니겠나. 하지만 좋은 소식도 있어. 그 죽은 아기가 딸을 찾는 걸 도울 수도 있어. 당신 부인도.
뭐? 어떻게?
유산된 태아가 제대로 묻히지 못하면 보철링으로 변하기도 하지.
뭐, 뭐로 변한다고?
자세한 건 알 필요 없어. 보철링과 당신 가족은 피로 연결돼 있네. 그 결속으로 부인과 딸을 찾을 거고.
어떻게?
방법은 두 가지네. 전설에 따르면 보철링을 가족의 땅에 묻고 의식을 치르면 러버킨으로 변한다고 해. 러버킨은 요정 같은 수호령이고 당신 가족에게 이끌어줄 거야.
그럼 다른 방법은?
그걸 죽여 피를 빼내 펠러에게 갖다 주면 마무리해줄 거네.
내 아이를 죽이지 말아주게. 이미 너무도 많은 고통을 받았어. 부디 저주를 풀어 그 아이에게 안식을 주게나.
어찌됐든 우선 보철링을 찾아야겠군.
어디에 묻었는지 알려주겠네. 그리고 무덤을 파놓겠어.
보철링을 러버킨으로 변화시키지 못하면 우리가 거기에 묻히게 될 거고. 우선 해야 할 일이 있네.
서두르게. 에, 나는 그동안 뭘 하면 게 좋겠나?
술이나 깨.